안녕하세요. 픽셀티비의 픽셀입니다. 오늘은 개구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고고! 자, 그럼 가보도록 하죠. 잠시만요. 자, 첫 번째로는 이게 전체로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서 검정 색깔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을 꺾어주세요. 여섯 번을, 여섯 번 있는 걸 꺾어주시고요. 아, 시끄러워요. 부분 좀 줄일게요. 자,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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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오케이. 이 정도 됐죠? 이렇게 해주시면 검정 색깔이 여섯 개 해야 돼요. 한 번, 두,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정도는 틀린 겁니다. 그러면 다시 해주고 뒤 앞, 그 앞에 흰 색깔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섯 칸이 돼요. 아무데나 계속 계속 해보다가 검정 색깔이 여섯 개이면 맞는 겁니다. 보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양쪽 다 여섯 번이면 여섯 개면 여러분은 잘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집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뒤집으세요. 자, 여기서 이거는 제 창제품입니다. 네, 여기서 한, 여기 검정 색깔 앞에 흰색을 한 번, 두 번. 흰색 앞에 있는 이 검정 색깔을 코브라뱀 그 뭐냐 그 옆에 그 줄무늬 그거 뭐라고 하지? 일단은 그거랑 비슷한데요. 여기도 반대쪽도 똑같이 해놓을게요. 반대쪽을 같이 안 하면 좀 곤란하거든요. 이렇게 해놓으시고 한 번을 이렇게 꺾어주세요. 이렇게 꺾어주시고 이거를 또 한 번, 두 번을 꺾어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꺾어주시고요. 이거를 탁 꺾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될 거예요. 코브라처럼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들어주세요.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검정 색깔 한 칸을 띄어서 흰 색깔을 구부리고 검정 색깔도 구부리고 여기 이 흰 색깔 부분도 두 번 거꾸리고 구부리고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한 번 이렇게 하면 꼬이잖아요. 이게 부딪히니까 이거는 미리 이렇게 원처럼 꺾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아, 이게 아니구나. 꺾어주시고 꺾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앞다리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울 겁니다. 이렇게 이게 앞다리고요. 자, 여기서 이제 좀 여러분들이 헷갈려야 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노란 색깔을 마주보게 만듭니다. 노란 색깔 마주보게 하고 이거를 옆으로 이렇게 꺾어주세요. 이것도 한 칸을 탁 이렇게 꺾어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이거를 한 번, 두 번 여기 이 한 칸을 띄우고 한 번, 두 번 꺾어주시고 이거를 딱 한 번, 이것도 딱 한 번을 꺾어주시면 개구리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보면 비행기 같죠? 이렇게 하면 개구리입니다. 네, 오늘은 창작품 제가 직접 그냥 아무거나 또 만들다가 네, 발명한 개구리를 만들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그럼 안녕.